그래서 저희 또 저희 신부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노래 한 곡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영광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 녹음해도 돼?
어,
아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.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써주소서. 가진 것 모두 다 주께 드리오니 주 받으옵소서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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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
신부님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마워. 이거 내가 신학교 입학할 때 영성관 앞에서 동창신부 엄마들 앉혀놓고선 불러줬던 성가인데, 야, 나한테 굉장히 사연 있는 성가입니다. 고맙습니다, 학사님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렇게 또 감동을 주시.